알고 싶지 않다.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겠죠? <laughs> 네, 사진 찍어 놓고 싶다. <laughs> 이게 밤을 새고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 <clears throat> 자, 대표 5번을 볼게요. 아, 대표 5번 하기 전에 이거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걸 해석해 보는 거예요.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5다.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5다. 뭔 뜻이야? 음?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 네가 알고 있는 걸 딱 얘기하면 돼. <laughs> 아, 이거라고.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5다. 무슨 뜻이야? 오, 그래. X는 6자리다. X는 6자리 숫자다. 맞죠? 네. 좋아요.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다? X는 6자리 숫자. 자, 그럼 6자리 수면 6자리 수 중에서 제일 작은 자연수가 뭐예요? 미스터 정. 졸려? 6자리 자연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가 뭐예요? 에? 뭔만? 아, 왜 정답을 얘기해놓고 그렇게 수줍어해? 응? 6자리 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건 이거지. 그러면 x는 이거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잖아요. 6자리 숫자라고 했으니까. 자, 그런데 누구보단 작아야 돼요? 맞아요. 99만 9,999보단 작거나 같아야 되고 10만보다, 100만보다는 작아야 되죠. 이렇게. 근데 이게 그냥 6자리 실수다라고 하면 99만 9,999.99999도 되는 거예요. 뭐지? 뭐야?
아니, 나 때문에 웃은 거면 다행인데. <laughs> 자, 99만 9,999.99999도 여기에 속하는 숫자예요. 그러니까 x로 가능한 수는 실수라고 얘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고, 이거를 로그를 붙여서 만약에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로그를 붙이면 얼마가 되죠? 5가 되죠? 여기다 로그를 붙이면 얼마가 되죠? 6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5다라는 이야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셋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셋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 대표 5번을 한번 보세요. 6의 n제곱이 36짜리 정수래요. 그럼 이게 사실은 이렇게 표현을 한 거잖아요. 자, 6자리 수이면 정수 부분, 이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5가 나와야 되듯이 이 수가 36짜리 수이면 얘다 로그를 붙인 거. 자, x가 6짜리 수이면 x에다가 로그를 붙인 거의 정수 부분이 5인 거고, 그 다음에 그 x에다 로그를 붙인 이 숫자는 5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가 36짜리 정수가 되려면 로그 6의 n제곱을 했을 때 이거의 정수 부분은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고? 예? 35가 나와야 되는 거고. 맞아요. 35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거를 부등식으로 만약에 표현을 해본다고 하면 얘는 누구보단 커야 되는 거고 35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고 누구보단 작아야 된다? 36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떤 게 편한지, 어떤 게 이 문제를 풀기가 편한지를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것 뿐이야. 이걸 선택하냐, 이걸 선택하냐, 이걸 선택하냐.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문제의 난이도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주어진 게 로그 2는 0.30이라고 되어 있고 로그 3은 0.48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얘를 쓰는 게 편하냐, 얘를 쓰는 게 편하냐. n의 범위를 사실 찾는 거잖아요. 거기 보세요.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n의 값의 합을 구하려고 하고 n은 자연수라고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자연수 n의 범위를 구하면 자연수 n에 뭐가 들어가는지를 우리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자연수 n의 범위를 찾기에는 이게 훨씬 더 좋은 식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n을 앞으로 떨궈 주시는 거예요. N 로그 6 6은 35보다 크거나 같고 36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런 다음에 로그 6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로그 6은 로그 2랑 로그 3을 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더한 거잖아요. 두 개를 더해주면 0.78이란 말이죠. 그래서 로그 6 대신에 0.78을 갖다가 쓴 다음에 그러면 n의 범위가 나온단 말이죠. 0.78을 이렇게 나눠주면 그럼 결과적으로 n은 0.78분의 35 보다는 크거나 같고 0.78분의 36보다는 작다. 이렇게 범위를 쓰게 되면 이 안에 들어가는 자연수 n 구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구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걸 쓰느냐, 뭐 이걸 쓰느냐, 이걸 쓰느냐, 이걸 쓰느냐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분석했을 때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할 것이냐를 생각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세 가지를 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왜냐? 이런 문제는 부등식이 편해요. 근데 앞에 있는 64페이지에 4-1번을 보세요. 그 대표 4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푸는 게 편해요. 이렇게 푸는 게 편한데 4-1번은 또 그렇지 않아요. 4-1번 한번 보세요. 자, 4-1번에 자, 첫 번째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2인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A라고 했다. 자, 무슨 얘기냐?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2인수 중에서 가장 큰 x의 값을 a라고 하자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석해 보세요. 자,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2가 되려면 얘는 몇 자릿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세 자릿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맞죠? 세 자릿수. 그래서 세 자릿수 중에서 사실 제일 작은 건 뭐냐면 100부터죠. 100부터. 100이 세 자릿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 그 다음에 누구보단 작아야 돼요? 1000보다는 작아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뭔 거야? 아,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 중에서 제일 큰 정수가 누구야? 누구야? 999지. 그걸 뭐라고 하죠? A라고 하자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두 번째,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인수 중에서, 자, 마이너스 2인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다. 아까 무슨 뜻이라고 했지? 미스터 파크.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다. 무슨 뜻이라 했지?
두 자릿수 0 아닌 거.
이렇게 기억이 조각조각 나 있냐? 자, 소수 둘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수가 처음으로 등장한다. 이게 그 말의 뜻이었잖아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소수 둘째 자리 수에서 0이 아닌 수가 등장하는 이 y 중에서 제일 작은 수는 뭐일 거냐면 0.01이겠죠. 소수 둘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수가 등장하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이거겠죠. 제일 누구보단 작겠어요? 0.1보단 작겠지. 왜? 0.1보다 작으면 0.0999999 이렇게 나올 테니까. 뭐야? 왜 쪼개? 왜 쪼개? <clears throat> 9999가 웃겨? 지금? <laughs> 저희 원래 그 999를 좋아해요. 예. 선생님이 그 학번도 999 막 그래가지고 99학번이에요. 99학번. <laughs> 그래서 학번이 학교에서 받은 학번이 기가 막힌 학번이야. 1999 023 999 아직도 기억해요. 그래서 앞뒤로 그냥 999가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0.09999 그렇게 얘기한 거야. 몇 살인지 계산하지 마. <laughs> 불혹을 지났어. 이제 불혹이 넘었어. 어? 모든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불혹의 나이를 지났는데 난 왜 이렇게 흔들리냐? 어? 맨날 유혹에 흔들리고 있어요. 맨날 그냥 인생이 그냥 흔들흔들해. 저거 할까 이거 할까 맨날 흔들흔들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자, 이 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제일 큰 수는 못 구해요. 왜? 이 중에서 제일 큰 수는 0.099999999999999 끝났나? 아니지. 99999999999 끝났나? 아니지. 999999999 계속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제일 큰 수는 없어요. 뭐만 있어? 제일 작은 수만 있어요. 소수 둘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첫 번째 수가 등장하는 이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0.01. 요거 하나만 딱 존재하니까 제일 작은 수는 뭐다? 0.01이다. 그래서 A는 뭐가 되는 거고 999. 그 다음 뭐야? B는 뭐야? 0.01. 이렇게. 자, 요 두 개를 뭐 하라고요? 곱해주라고 되어 있네요. 자, 곱해보세요. 9.99.
자, 이렇게 이제 하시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문제가 쉬워질 수도 있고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머릿속에 한 세 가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해석을 하는 방법 세 가지 있잖아요. 그 세 가지를 항상 넣어두시면 굉장히 편하다라는 건데, 실제로 이 해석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이렇게 해주시면 아예 더 쉽게 해석이 가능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거의 정수 부분이 2가 된다라는 거를 아예 로그 x가 누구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얘기냐면 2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얘기죠. 2. 얼마 얼마 얼마니까. 그 다음에 3보다 작다라고 했던 우리가 아까 썼던 그 식을 딱 쓴 다음에 여기는 요수를 로그 100으로 바꿔주시고 여기는 요수를 로그 1000으로 바꿔주시면 방금 전에 했던 이 로그만 떼보시면 x는 100보다 크거나 같고 1000보다 작다 해서 이런 형태의 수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고, 100보다 크거나 같고 1000보다 작은 수는 세 자릿수니까 세 자릿수예요 라고 대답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예 이 이야기가 나온다. 그럼 기본 세팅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 수가 뭔지 궁금하다 그러면 얘를 로그로 다 바꿔주시면 이 수에 대한 상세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풀이가 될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4-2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똑같이 해볼게요. 로그 4, 로그 A의 정수 부분이 4래요. 그러면 로그 A를 어떻게 쓰면 된다는 거야? 제일 기본 표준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라 했잖아요. 그럼 뭐라고 쓴다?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다. 이렇게 쓰라고요. 자, 그런 다음에 A가 궁금한 거잖아요. 그러면 얘를 다시 로그 4가 나오려면 만이거든요. 그 다음에 5가 나오려면 10만이에요. 그러면 A는 어디와 어디 숫자냐면 만보다 크거나 같고 10만보다 작은 수라는 거예요. 그럼 만보다 크거나 같고 10만보다 작은 수 중에서 이거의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야, 만보다 크거나 같고 10만보다 작은 자연수 A 몇 개야? 예?
몇 개? 몇 개? 뭐야? 그래, 정답 얘기하면서 왜 이렇게 수줍어해? 9만 개예요, 9만 개. 9만 개. 9만 개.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로그 b분의 1이라고 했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로그 b분의 1의 정수 부분이 얼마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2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2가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마이너스 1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래서 정수 부분이 얼마다라고 나오면 그 숫자들을 여기다 앞에다 써주고 그거보다 1 더해줘서 여기 사이에 있다라고 항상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 자, 여기는 요 b분의 1이 뭐죠? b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b의 마이너스 1제곱 써주신 다음에 앞으로 떨궈지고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뀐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 얘를 다시 바꿔주는 거예요. 로그 10으로. 얘를 다시 바꿔주는 거예요. 로그 100으로. 그러면 이 b라고 하는 숫자는 10보다는 큰 거고 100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예요. 그래서 b는 10보다는 크고 100보다는 작거나 같은 수니까 이것도 여기 해당되는 자연수 몇 개예요? 90개죠. 90개. 자, 9만 개, 그 다음에 90개 나눠주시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10의 세제곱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풀어낼 수 있다. 그래서 가장 그 선생님이 이 풀기 좋은 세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이 세팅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래서 정수 부분이 2다. 그러면 2와 3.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5다. 마이너스 5와 마이너스 4. 정수 부분이 7이다. 그럼 7과 8 사이에 얘를 갖다가 넣어주시는 게 가장 기본적 세팅. 그래 놓고 이 수의 실질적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면 얘를 로그로만 바꿔주면 아주 실제적으로 찾기가 쉬워질 것 같아요. 이게 상용 로그의 사실 끝이에요. 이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요거 해주시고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거 있죠? 7의 15제곱이 대략 어떤 수냐라는 것을 풀어나가는 그 과정, 그 과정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어렵지 않게 상용 로그는 뒤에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요것만 기억하고 가세요. 여기에 굉장히 많은 유형들이 나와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본이 얘다라고 생각하시고 나중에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 기본을 조금 더 발전시키면 되겠다라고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뒤로 넘어가시면 이제 지수함수 그래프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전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 지수함수 파트에 그래프적인 측면이 앞부분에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전부 다 지수에 관련된 내용하고 아주 흡사한 내용이라고 얘기를 했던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83페이지랑 84페이지, 83페이지랑 84페이지가 전부 다 그냥 지수예요. 지수. 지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집어넣고 계산해 주시면 되고, 86페이지도 그냥 지수에 관련된 얘기입니다.